또 한 가지 뭐야?
실입주금이 없다.
그렇지.
그렇죠.
제일 중요한 실입주금이 아주 적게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향기나는 남자 이프로입니다. 자, 오랜만에 촬영 나왔죠?
네.
제가 바빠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미팅 때문에 일주일 촬영 못했죠?
네.
너 뭐 했어요?
저도 열심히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뭐 어제 술 먹었단 말이 있던데.
아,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이런 사생활은 제가 오픈하지 않겠습니다.
기분 탓. 네.
김프로 어제 술 먹었다는 거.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의정부시 가능동이고요. 이 가능동은 가능역이 있죠.
네.
음, 가능역이 도보로 한 오 분 내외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위를 보면 좀 아시겠지만 여기는 이제 나비구역 재개발 지역 안에 지금, 아, 시청에 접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재개발 되겠죠. 그러니까 의정부는 재개발할 수 있는 지역이 많지가 않아요.
그렇죠.
시가지 중에 가능동밖에 없어요. 왜냐면 나머지는 다 개발이 돼 있어.
어.
그죠?
음.
나비구역이 일 구역부터 뭐 칠 구역인가 팔 구역까지 있는데 여기부터 저 뒤에까지 가능동이긴 한데 구역을 나눠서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역세권이라는 거, 투룸과 쓰리룸, 포룸이 있는데 투룸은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그쵸.
쓰리룸과 오늘은 포룸을 보여드릴 거예요.
좋습니다.
자, 역세권의 가격도 저렴한, 음, 그런 위치에 있으니까, 아, 버스 정류장도 여기서 한 이십 초?
맞아요. 아, 저쪽으로?
예, 그리고 길 건너편에 버스 종점이 있어요.
음. 아, 좋죠.
그렇죠. 의정부시를 지나가는 버스, 의정부시에서 나오는 버스는 다 일로 지나갑니다.
아, 좋죠. 아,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의정부의 메인 버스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여주세요.
자, 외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쭉 보여주세요.
아, 이쁘게 잘 되어, 되어 있습니다.
네, 외관은 대리석으로 마무리하셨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필로티 주차장으로 백 퍼센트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가격대는 말씀드리고 올라갈게요. 자, 네, 역세권의 이억 후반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 오픈하시는 건가요?
또 입주 같은 경우는 잘하면 신형과 뭐 이거 보-, 봐야 되겠지만 무입주까지도 가능한 곳입니다.
그런 좋은 현장이네요.
좋은 현장이죠. 예. 무입주 취득세만 가져오세요.
취득세요?
예.
아, 가, 그것만?
취등록세만 가져오시면 입주도 가능합니다. 물론 개인에 따라 좀 다릅니다.
네.
그거는 좀 봐야 되니까 한번 그거는 보시고 말씀을 해주시고요. 집은 보러 들어갈게요. 뭐 궁금한 점 없어요?
알겠습니다. 뭐, 다 말씀하셔갖고.
네, 그래요?
네, 궁금한 점 다 풀어주셨습니다.
확실합니까? 알겠습니다.
네.
올라갈게요.
자, 가시죠.
자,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고요. 지금 이제 모델하우스. 그러니까 지금은 분양이 완료가 많이 돼서 지금 조금 빠졌는데 짐이 좀 있긴 해요.
네.
어, 요거는 양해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쭉 들어오세요.
네.
전실 사이즈는 성인 네 분 정도, 세 분 정도 설 수 있는 사이즈 나오고요. 솔프로가 두, 세 명 설 수 있고 강프로는 두 명 반.
아.
네, 그 정도 됩니다, 사이즈는.
네.
네, 강프로는 두 명 반, 솔프로는 세 명, 너 같은 애는 다섯 명, 저도 네 명.
그쵸. 아, 맞아요.
제가 다이어트를 좀 했거든요, 제가.
맞아요.
팔 킬로그램 정도를 뺐습니다.
음, 좋습니다.
예, 몸이 좀 이렇게 무거운 것 같아가지고 열심히 운동해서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아,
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요.
좋은 거죠.
자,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전체 사이즈 좀 되고요. 전실, 전체 조등 등은 요 뒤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지금 신발장 같은 경우는 세 칸, 하나, 둘, 세 칸, 키 큰 장으로 되어 있고 밑에 띄움 시공 하셨습니다. 밑에는 타일로 마무리 하셨어요.
네.
네, 들어오세요. 너 이렇게 찍을 때 찍어 누르지만 형 키 작아 보이니까.
네, 죄송합니다.
어, 그러면 잘 나오게, 아니지.
그럼 그 밑에서 이렇게 찍어야 되나요?
그렇게 어떻게든 잘 나오게 좀 해주세요.
<laughs>
자, 예림도어로 해서 이렇게 삼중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자, 들어오세요. 쓰리룸이고 화장실 두 개니까 보여드릴 건 좀 있어요. 자, 방방, 거실, 방인데 동선이 제가 볼 땐 주방이 편할 것 같아요.
네. 네.
야, 주방으로 오세요.
알겠습니다.
자, 이게 주방이고요. 주방 같은 경우는 광파 오븐 들어가 있고요. 가스 삼 구로 들어가 있습니다. 짐이 있는 거 조금 양해 좀 해주세요.
네.
예. 싱크볼도 크게 나와 있고요. 거위목 수전. 저희가 이거 강프로 수전이라고 하죠.
맞아요.
네, 강프로 수전이라고 왜 했는지 모르겠지만 강프로 수전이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되어 있습니다. 좀 반대되는 색깔로 넣어놨죠.
맞아요.
자, 이쪽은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수도를 뽑아놨기 때문에 어, 세탁기죠. 세탁기 건조기에 놓을 수 있고요. 지금 짐이 좀 있다는 거 양해 좀 해주시고요. 알겠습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세탁을 거기다 놓으시면 되고요. 지금 이 플로어가 두 개잖아요.
네네.
두 개인 이유가 있겠죠. 여기다 냉장고하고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넣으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동선은 편하게 바로 이렇게 돌아버릴게요.
알겠습니다.
여기 메인 화장실이에요. 자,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는 샤워 칸막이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일반 수전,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넘침 방지까지 해놓으셨고 비데 들어가 있어요.
어, 비데 옵션, 기본 옵션이죠.
아, 기도는 드리는 겁니다.
네.
세면대, 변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거울로 처리된 상부장까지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아, 요거 요즘 안 했죠? 음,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습니다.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게 안방이에요. 안방. 일 번 방이고요.
안방, 네. 네.
일 번 방 사이즈는 제가 재어 드릴게요. 바로 재드릴게요. 에어컨 있습니다.
네.
자, 삼천삼백오십사, 삼천이백 나옵니다.
꽤 널찍하게 잘 빠졌습니다.
뭐 일 번 방이죠.
네.
예, 안으로 이제 세컨 화장실, 세컨 욕실이죠. 세컨 욕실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되어 있고 샤워기까지 설치해 두셨어요. 상부장은 옆에 따로 거울로 해 놓으셨고 또 거울 또 처리해 두셨어요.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되어 있고요.
네.
이게 지금 신형 강마루예요.
맞아요.
음, 신형 강마루인데 다른 분들은 타일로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음, 이게 거실이에요. 보통 어떤 분들은 나는 방이 커야 돼, 거실이 커야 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쵸.
여긴 거실을 크게 뽑은 스타일이에요.
어,
요 위에 이제 에어컨 들어가 있죠. 안방에 들어가 있으면 에어컨 다 들어가 있죠 뭐.
그럼요.
음. 그리고 사이즈를 바로 재드릴게요. 삼천칠백팔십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는 사 미터가 넘어요. 요거는 제가 특별히 말씀을 안 드릴게요.
네, 그쵸.
요 가구 같은 경우는 제가 치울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네. 네.
그 윗 뒤에도 타일로 마무리 하셨어요. 어, 이거 튼튼한 거다. 어, 카일로 마무리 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돌았으니까, 그러면 제가 두 번째 들어오니까 그냥 이 번 방이라고 할게요.
네. 이 번 방.
음, 음. 여기도 다용도실 따로 있어요.
오, 그쪽으로 빠졌군요.
예.
오, 그쵸.
여기 이제 투베란다죠. 예. 여기다가 세탁기 갖다 놓으셔도 돼요.
그쵸. 수조도 잘 나와 있네요.
그쵸? 아니면 창고로 쓰셔도 되고요.
그쵸.
어, 여기 통창 나와 있으니까 이건 썬팅 하시면 돼요.
음, 그쵸.
어. 그래서 여기에 사이즈란 말을 왜 안 해?
아, 사이즈 이제 재셔야죠. <laughs>
역시 김프로 어제 소주 한잔 먹더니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이천삼백오십삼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천팔백오십일 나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저희가 보통 삼 번 방 사이즈죠.
그쵸.
예, 삼 번 방 사이즈 나옵니다. 예, 여기에 또 이제 정식적으로는 여기 이 번 방이에요. 여기는 이제 벽걸이형 에어컨을 설치해 주셨어요.
아, 이제 여기다가 또, 아, 아, 그러네.
그러니까 원래 없었어. 없었는데 벽걸이형 에어컨을, 그러니까 에어컨이 총 세 대야.
아, 그쵸.
그러니까는 이거를 따로 처리해 주신 거야. 아, 따로 달아 주셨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사이즈를 바로 재드릴게요. 이천칠백칠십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천칠백팔십육. 이게 이 번 방이에요.
그쵸. 이게 이 번 방이네요.
어, 이 번, 이게 이 번 방이에요.
네.
이중창으로 해놓으셨고, 통창 크게 사이즈를 좀 내렸죠?
네.
어, 내려서 좀 크게 해놓으셨어요.
음, 창호가, 창호가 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잘하셨어요. 개방감 있게 잘하셨어요. 어, 칭찬합니다.
그쵸, 그쵸.
어, 자, 아, 이사님 보고 계셔.
<laughs> 저기서 보고 계십니다. <laughs> 지켜보고 계십니다. 네.
어, 이사님이 또 이렇게 지켜보고 계시네. 자, 이래서 이제 마무리를 해 드릴게요.
잘 나오네. 네.
지금 총 열 세대고요.
네.
가능역, 일 호선 가능역에서 도보로 오 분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완전 초역세권 있죠.
그리고 대로변 옆에 있고, 조금 더 멀리 보자면 이제 재개발 지역 안에 있는 거.
그쵸.
어, 그것도 우리가 살면서 그냥 뭐 집값이 오르는 것도 있지만 또 집을 샀는데 나중에 또 새로운 집을 또 하나 얻으면, 새 집을 얻으면 그것도 또한 보너스가 아닌가 싶어요.
네. 아유, 그럼요.
음, 그래서 그런 지역 안에 있고요. 여기는 그 분양이 좀 잘 됐어요.
네.
음, 잘 돼가지고 지금 이제 한 몇 개 안 남았죠, 이사님? 세 개 남았어요? 어, 세 개, 네 개 남았다네요. 어, 세 개, 네 개 남았으니까 그 중에 하나 고르셔가지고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제가 오늘 요거 찍고 하나 더 찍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층간소음을 아주 신경을 많이 썼어요.
어.
층간소음, 제가 요거 그때 설명을 드리는데 여기 치면 안 울리죠?
네.
층간소음을 아주 많이, 층간소음 방지제를 아주 많이 넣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신경을 많이 썼는데, 층간소음이, 야, 제가 항상 얘기하죠. 층간소음이 없는 집은 없어요.
그쵸.
이건 없, 대한민국 없어요. 근데 조금 있느냐 덜 있느냐 그 차이거든.
그쵸.
그러니까 여기는 아주 신경을 많이 써서 지은 집이니까 어, 요거 강조해 드릴게요. 분양가가 이억 후반대고요. 그리고 초역세권에다가 재개발 지역 안에 있고 층간소음 잘 지어 놨고, 또 한 가지 뭐야?
실입주금이 없다.
그렇지.
그렇죠.
제일 중요한 실입주금이 아주 적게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일단 영상 보시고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자세한 상담 해 드릴게요.
네.
자, 지금까지 의정부시 가능동 초역세권 가능역에서 이 프로였습니다.